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일원상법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원상의 진리를 각하면 시방삼계가 다 오가의 소유인 줄을 알며, 이렇게 해서 평등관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오가의 소유가 우주만유 전체가 내가 깨달으면 나의 소유 안에 들어오는 모든 것을 다 우주만유 전체를 나와 둘이 아닌 하나의 존재로 하나로 보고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그 마음을 사용하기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원만구족은 모양이 아니라 하나된 상태. 그래서 원만구족이 어떤 동그라미나 뭐 세모나 네모나 이런 모양이 아니고 둘이 아닌 하나된 상태. 그래서 하나가 돼야 시방삼계가 다 오가의 소유인 줄 안다. 그랬고, 지공무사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거짓 없는 진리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원상 법어는 일원상의 진리의 진리관이요, 일원상 신앙의 신앙관, 또 일원상 수행의 수행관을 점검하는 체크리스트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진리, 신앙, 수행이 내가 어느 만큼 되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보는 그 체크리스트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원상 법어는 도를 닦듯이 깨치라는 것이 아니고 내가 대하고 있는 천지만물과 허공법계의 작용과 그 변화되는 이치, 이것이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데 그 있어지는 경계에 따라 있어지는 그것이 일체의 심신작용이 일원상의 진리다, 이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경계에 따라 있어지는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마음까지도 다 법신불 일원상의 진리의 작용인 것을 알아서 그 각자의 심신작용을 진리로, 신앙으로, 동시에 수행으로 해나가느냐 못 해나가느냐, 이것을 놓고 안이비설신의 육근을 한번 대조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사용할 때에 진리, 신앙, 수행으로 하느냐, 귀를 사용할 때 진리, 신앙, 수행으로 하느냐, 각각 육근을 사용할 때에 있어서 일원상의 진리 자리에서 신앙과 수행으로 하느냐 못하느냐. 그래서 이것이 하고 잘 되면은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각자의 안이비설신의가 되는 거고, 그게 안 되면 진리, 신앙, 수행이 안 되면 원만구족과 지공무사가 안 되는 거예요. 원만구족, 지공무사가 안 되면 진리를 잘 모르는 거고 신앙을 놓치는 거고 수행을 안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일원상 법어에 밝혀주신 내용을 우리의 각자의 심신작용을 따라서 있어지는 그걸 우주만유 진리에 비추어보고 신앙에 비추어보고 수행에 비추어봐서 점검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안, 이, 비, 설, 신, 의 이렇게 나누어서 각각 점검해 보도록 이렇게 나누어 주신 거죠. 오늘 이제 두 번째예요. 우주 만물이 이름은 각각 다르나 둘이 아닌 줄을 알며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자타가 없는 무자타관을 설명하신 거예요. 너다 나다 할 거 없어요. 나다 너다 할 것이 없는. 여기서 이름은 각각 다르나 둘이 아닌 줄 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는 이름은 다 달라요. 부르는 이름은 다 다른데 그게 둘이 아닌 줄 알아야 돼요. 둘이 아닌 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타가 없는 것을 알아야 돼요. 또 더 크게 말하면 이 그릇이 적으면 이것과 이것이 나눠지는데 그릇을 키우면 그 키운 거 안에 이것과 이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나하고 너를 포함하는 건 뭐예요?
우리.
우리. 그 우리가 한 우리예요. 한 우리. 한 우리가 일원상 자리, 일원상 진리 자리에서는 한 우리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하나의 진리 자리에서 봐버리면 이것과 이것이 둘이 아니에요. 모양은 이렇게 서로 다르지만 모양이 다를 뿐이지 그 안에서 있어지는 진리의 작용은 똑같이. 그래서 똑같이 모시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 돼요. 우주만유 전체가 다 이름은 각각 다르지만 일원상의 진리와 둘이 아닌 그 자리에서는 하나짜리예요. 그러니까 예쁜 사람, 미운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는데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주 그냥 아주 없는 게 아니고 있는데 없는 거예요. 이게 둘이 아닌 줄 아는 것은 둘인 것도 알고 둘이 아닌 것도 아는 것이지, 둘이 아닌 것을 둘이 아니라고 우기고 어거지로 막 때려 맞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서로 둘이가 다른데 다르지 않다고 고집하는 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다른데 원래 자리에서 보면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 둘이 아닌 자리를 아는 것이지, 처음부터 부정해갖고 너하고 나는 다르지가 않대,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네 것 이렇게 하고 그냥 뭉뚱그려서 그냥 하나로 만들면 안 되고, 정확하게 대소유물을 분별할 줄 알고 그 분별하고 보면 그것이 둘이 아닌 것을 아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 해서 둘이 아닌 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주 만유에서 모든 법이 나오는데 그 법 자체는 본래 공이다. 공. 근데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은 텅 빈 것 같은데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어떻게 가득 차 있냐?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보고 육안으로 보니까 이것이 비어 있는 것 같지, 사실은 이 안에 수없이 많은 생성 변화가 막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빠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고 없다고 할 뿐이지 거기에는 무궁무진한 조화, 묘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크고 빠르고 많고 이러기 때문에 요 우리 가시거리 안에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가시거리라는 건 눈도 그러고 귀도 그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한계가 있고 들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또 냄새도 마찬가지고. 개는 후각이 발달했기 때문에 우리가 못 맡는 냄새를 맡잖아요. 근데 우리는 냄새가 없다고 하지만 없는 게 아니야. 모를 뿐이야. 감지하지 못할 뿐이고. 그러나 그 우주 안에는 모든 것이 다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가득 차 있는데 그걸 갖다가 너무 꽉 차 있기 때문에 공이다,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걸 말하자면 없다, 공이다 하는 건 뭐냐면 이걸 비었다는 게 아니고 하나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짜리를 알아야 가득 차 있어서 텅 빈 상태 그대로, 그러니까 비고 꽉 차 있는 그 둘이 아닌 그 자리가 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둘이 아닌 그 자리를 우주 만물이 그 안에서 나오는데 그 모든 법이 본래 공에 있는 것이죠. 일체에 나타난 모든 상도 그 근본은 본래 공이다. 그러니까 거기서 나타나요. 나타나기는 나타나는데 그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게 아니고 영원하지 않다고 하는 공인 거예요. 나타나긴 나타나. 그러니까 봄이 오죠. 봄이 없는 게 아니잖아. 근데 봄이 여름이 오면 가잖아요. 그 없는 거죠. 그게 나타나고 사라지고 나타나고 사라지는데 그것이 고정불변으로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변화한다고 하기도 하고 없다고 하기도 하고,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것도 끊임없이 일어나잖아요. 이게 탐진치가 일어나는데 일어나는 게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 순간에는 있죠.
네.
근데 원래의 자리에서는 그게 없는 거예요.
그대로.
그것이 텅 비어있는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허공에 이제 구름이 없다가 구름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처럼 일어나요. 그러다가 사라져. 그러니까 완전히 이 고정불변으로 있는 게 아니고 변화하는 그 자리에서 놓고 보면 영원한 것이 없는 것. 그래서 일체가 공하다고 하는 것은 그 변화가 끊임없이 이어져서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생성 변화하는, 끊임없이 생성 변화하는 그 자리에서는 영원한 것이 없는 거예요. 또 영원한 것이 없는데 영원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영원한 것이 없는 것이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것이 있으면 영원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비었기 때문에 가득 차고 가득 찼기 때문에 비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 이 말을 해서 텅 빈 충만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문학적으로는 텅 빈 충만, 비어있기 때문에 충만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진리예요. 그러니까 있는 자리하고 없는 자리를 나누었는데 없는 건 아니에요. 각각 있는 자리하고 없는 자리가 있어요. 있는데 이걸 있는 그대로만 보는 게 아니라 없는 것과 있는 것을 같이 봤을 때는 텅 비어있다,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아리송하다.
<laughs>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게 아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각이 되는 거예요. 이 원상의 진리를 각하면 오가의 소유가 되는 거고 둘이 아닌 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둘이 아닌 자리는 알았는데 또 잊어먹어요.
그래.
그것이 확실하게 깨치지 않으면 느낌상으로 아, 그렇지 했다가 또 지나면 잊어버려. 잊어버리기 때문에 다시 집착하게 돼요. 그 잊어버리지 않으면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텅 빈 것을 그대로 알기 때문에, 원래 없다는 것, 원래 둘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나누려고 하는 마음도 없고 내 것을 삼으려고 하는 욕심도 없어요. 그런데 자꾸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걸 자꾸 나누려고 그러고 내 앞에 갖다 놓으려고 하고, 이게 둘이 아니어야 되는데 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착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둘이 아닌 걸 알려면 내 마음이 비어야 되고 욕심도 없어야 하고, 그 텅 빈 그 자리에서 이렇게 바라봐야 둘이 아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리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할 때는 조금 더 이제 그 생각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금 더 우리가 그릇을 키우자 이거야. 그릇을 키워요. 이것과 이것이 이제 둘인데 이 둘을 하나로 만드는 방법이 이것이 원래 없는 것을 알아차리면 둘이 아닌 하나가 되는데 그 알아차린 정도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냐? 오히려 자기의 마음을 키워서 이 둘을 감싸자 이래. 감싸서 우리 이렇게 만들어서 둘을 하나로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이건 이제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제 대치해가지고 하는 공부예요. 그래서 둘이 원래 둘이 아닌 것을 못 잡았으면 둘인 것을 하나로 만드는 공부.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좀 유용한 방법. 그래서 네 것, 내 것 이렇게 나누는 것이 우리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전에 계속 공부했잖아요. 어떻게 해요? 공부 요거 하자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나중에 헤어져도 인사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요? 예.
동그라미만 찾아.
요거 하고 있어요? 요거 지키고 있어요? 이거 깨닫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아, 저 사람이 공부를 안 놓치고 하고 있구나. 근데 요거 안 되면
자, 못 알아들어. 땡, 끝난 거야. <laughs>
공부를 그동안 안 했구만. <laughs> 그때 공부할 때만 하고 잊어버렸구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멀리 우리 이제 우리 교단에 행사 있을 때 사람들 많이 모여가지고, 예? 서로 이제 저 멀리서 있어서 가까이 못 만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같이 인사로 이렇게 하면 그러면 부처님이 연꽃을 딱 들면 가섭이 웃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
그러면 이렇게 우리 딱 이렇게 하면 저쪽에서도 이렇게 하고 또 저쪽에 있는 사람도 이렇게 하면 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둘이에요? 하나예요?
하나.
하나예요. 이게 이제 둘이 아닌 하나짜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같이 만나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둘이 아닌 하나짜리로 그렇게 살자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생성 변화라고 하는 것은 잘 안 보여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 이게 과거, 현재, 미래가 없다고 하는 게 뭐냐면 그 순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없어요. 시간도, 공간도, 물질도 없는 거예요. 이게 다 변화해요. 근데 이 변화가 속도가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그걸 잘 몰라요. 근데 그 생성 변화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생생약동하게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는 그 생생약동하는 그 변화, 그걸 통해서 살리는 거예요. 살려. 만물을 살려요. 그러니까 이 우주가 변화하지 않으면 살겠어요? 못 살아요. 춘하추동의 변화가 있어야 살고, 또 우주에 이 큰 바람이 불고 태풍이 오고 이렇게 해야 그 바닷물도 들어왔다 나갔다 해야 이게 생명들이 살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변화하는 생성 변화의 작용에 따라서 만물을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심신작용을 통해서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심신작용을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주는 그냥 자연적으로 살리는 거고, 우리는 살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내 심신작용을 제대로 안 하면 살아요? 못 살아요? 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내 심신작용을 못하면 눈도 찌그러지고 귀도 찌그러지고 코도 찌그러지고 다 찌그러지게 보이니까, 다 찌그러지게 쓰니까 그게 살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다 내가 찌그러진 것이 뿐만 아니라 내가 찌그러진 눈으로 보면 상대도 찌그러지고, 그러면 다 찌그러지게 보면 찌그러지게 보이고 찌그러지게 들리고 모든 것이 다 거꾸러지고 거꾸러지고 찌그러지고 나쁘게 되고 오염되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심신작용을 통해서 다 살려줘요. 우주가 만물을 살리는 것처럼 우리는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심신작용으로 살려내야 돼요. 이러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안 되면 강급이 되고 해도.
강급 해도.
그래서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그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살려내요. 그런 심신작용을 통해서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도록까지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주가 이제 둘이 아닌 하나로 보면 하늘에서 이제 비가 내리죠. 비가 내리는데 내리면 어디로 가요? 산에도 내리고 들에도 내리고 강에도 내리고 다 어디로 가요? 다 바다로 가잖아요. 바다로 가는데 그 바다가 그냥 머물러 있어요? 또 이 수증기를 통해서 또 올라가요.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변화하는데 이것을 나누어서 놓고 보면 비다, 뭐 우박이다, 뭐 눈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다 똑같아요. 그것이 내려서 결국에는 강으로 바다로 또 다시 이렇게 돌아요. 그것이 하나로 도는 거예요. 이게 나누어서 놓고 보면 둘, 셋, 다섯, 열 이렇게 하지만 그게 점점 더 나누어져 있던 것이 하나로 보이기 시작하면 일원상 진리를 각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둘이 아닌 하나짜리를 보자고 하는 거예요. 이 지수화풍 사연도 마찬가지죠. 하나의 원리에서 놓고 보면 뭐 지, 수, 화, 풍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제가 공부하니까 화라고 하는 것이 그냥 불만이 아니에요. 불이 풍도 되고 또 물도 되고 또 다. 그게 이제 여기 구름이 두 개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근데 물이 또 불도 만들잖아요. 두 구름이 음양이 만나면 번개쳐요. 그래서 전기가 생기잖아요. 이게 불이 생겨요. 또 불이 생기고 또 물이 내리고 또 그 기화하면 그게 이제 땅이 이제 굳어지고, 이게 지수화풍, 또 수력발전도 마찬가지, 물을 통해서 전기를 만들어내잖아요. 그 전기로 바람도 만들고. 이게 지수화풍이 둘인 것 같은데 하나예요. 그때그때 쓰임에 따라서 이렇게 쓰일 뿐이지 하나예요. 그게 그 둘이 아닌 하나짜리 놓고 보면 지수화풍도 하나고, 우리 육근도 하나고, 너와 나도 하나고, 우주만물도 하나고, 이 둘이 아닌 하나짜리에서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공부할 때 상황이나 환경이나 인연이 그 진리의 작용 안에서 다 작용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만나지고 또 그 안에서 막 여러 가지 상황도 벌어지고 그러는데, 그렇게 벌어지고 만나지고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 진리 안에서, 진리를 떠나지 않는 그 안에서. 진리를 떠나서 작용하는 게 있겠어요? 진리를 떠나서 작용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 진리 안에서는 모든 것이 둘이 아니고 하나예요. 하나로 만나요. 그래서 이게 만물이 이름은 각각 다르나 둘이 아닌 줄을 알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생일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사람만 뭐 귀하고 이런 게 아니라, 육도 사생할 때 사생, 태란습화의 사생도 결국은 하나고, 또 이게 동물, 곤충들, 축생, 미물, 곤충까지도 다 둘이 아닌 하나짜리. 그게 천지, 부모, 동포, 법률, 사은의 자리에서도 결국 그 진리가 떠나지 않는 하나의 자리. 그럼 그 하나의 자리를 알았다면 우리가 이렇게 알고 말아야 돼? 알고 마는 게 아니고 하나가 되려면 그 사생을 일신으로, 한 몸으로 생각하고 하나로 보고 어떠한 생명도 해롭지 않고 은혜롭게 만날 수 있게 그것을 마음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귀하고 또 뭐 동물은 천하고 이런 게 아니고 저 미물, 곤충, 동물, 식물까지도 다 이 우주 안에 함께 살고 또 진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예요. 그래서 식물을 베어가지고 우리가 먹으면 또 음식이 되고, 먹으면 또 나오고, 나와서 거름하면 곡식이 자라고, 그것이 넓게 보면은 하나인데 그게 눈앞에서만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그지 큰 우주에서 진리자리에서 보면 다 그것이 돌고 도는 하나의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생생약동하고 생성 변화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크게 작용하는 그 작용 원리 안에서 가득 차 있는데 그 가득 찬 것을 텅 비었다고 하고 그 텅 빈 그 자리를 하나짜리라고 하고 그 하나의 진리 안에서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야 안이비설신의 육근작용이 원만 구족하고 지고무사한 작용이 돼서 어느 때 언제라도 은혜롭게 보고 감사하고 그 은혜의 작용을 나타낼 수 있어서 모두가 다 은혜로 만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일원상의 진리, 신앙, 뭐 수행, 서원문, 법어 이렇게 밝혀주셨지만 왜 밝혀주시겠어요? 일원상의 진리가 이렇게 생겼다. 생긴 걸 알려주려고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어떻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진리, 신앙, 수행, 서원문을 통해서 일원상 법어를 놓고 이렇게 이렇게 전개되어 왔는데 그 자리는 결국 둘이 아닌 같은 하나의 자리다. 그러면 그 같은 하나의 자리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서로 은혜롭게 살아야 된다. 그래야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어를 말씀해 주시고 간추려 주시고 그렇게 살도록 또 다시 안이비설신의 육근을 통해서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삶을 살도록 밝혀주신 것이지 그냥 이렇게 생겼다고 알라고만 던져준 건 아니에요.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것을 이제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끝. 오늘은 이걸로 끝. 한 대목씩만 할 거예요. <laughs> 길어봐야 뭐 헷갈리니까 오늘은 이제 둘이 아닌 하나짜리 이걸로. 야, 빨리 끝냈으니까 질문할 사람 질문하세요. <laughs> 눈치 보지 마시고. 알았던 것도 또 배우면 또 새롭죠?
네. 말을 바꿔서 하시니까 그런가 봐요.
말을 바꾼 게 아니야. 바꿨다고 생각할 뿐이지.
<laughs>
<laughs> 바꾼 거 하나도 없어요.
이게 그날 그날 공부를 하면 사람마다 느끼는 이렇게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거에 꽂히고 이거에 꽂히고 그러는데 그냥 저는 오늘은 영원한 것은 없어서 그게 영원하다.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거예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거예요.
그게 이제 내가 마음에 딱 잡아지면은 그게 이제 착이 없어지는데, 그게 이제 마음에 안 잡아지니까 자꾸 이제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알면 여유로워지고, 모르면 조급해지고 내 앞에다 갖다 놓으려고. 그게 이제 욕심이죠. 근데 이제 그것이 마음대로 안 되면 이제 탐진치가 생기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안 되면 이제 자꾸 강급으로 가는 거예요. 원망이 발견되고 강급으로 가. 근데 그것이 보이면 은혜롭게 보이고 여유가 생기고 나중에도 내 것이고 지금 해도 내 것이고, 그러니까 굳이 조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네가 먼저 가져라.
나중에 나한테 올 거니까. 이렇게 된 게 둘이 아닌 것을 아니까 굳이 급하게 할 것 없어. 내 앞에 꼭 쌓아놓을 필요도 없는 거야. 근데 그 자리가 자꾸 어떻게 돼요? 매해진다. <laughs> 매해진다. 그래서 그 매해지는 걸 자꾸 밝혀야 되는데 그 밝히는 공부를 우리가 날마다 일상수행요법으로 대조하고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또 오늘 너무 빨리 했어요?
Good.
네. 이렇게 막 또 빨리 할 때는 또 빨리 하고. 질문 없습니까?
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